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장마철 우중산행 시 등산화 보호하는 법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중산행 꿀팁은 전에도 두 번 정도 영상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최근 업그레이드 된 방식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요즘 등산화가 방수 기능이 잘 돼 있어서 몇 시간 산행을 하는 데는 큰 지장을 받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거리 종주 산행을 하는 사람들은 10시간 이상 산을 타다 보면 <clears throat> 등산화만의 방수 기능으로는 등산화를 보호할 수 없어서 등산화 안으로 빗물이 스며들어 발바닥이 부르터서 물집이 잡히는 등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데, 오늘은 등산화 안으로 빗물이 스며들어 오는 것을 막아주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등산화 표면에 이와 같이 청테이프를 둘러붙였는데요. 청테이프는 아래부터 그 다음에 겹쳐서 위로 향해서 위까지 이렇게 쳐줍니다. 그러면 빗물이 이렇게 겹쳐진 부분을 타고 내려가면서 등산화 안으로 들어오는 빗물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등산화 바닥에는 이와 같이 여성용 패드를 깔아줌으로써 만에 하나 등산화 내부로 들어온 빗물을 이 여성용 패드가 흡수하게 되어 물기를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물건을 담아주는 이 비닐봉지가 있는데요. 이 비닐봉지는 생각보다 튼튼해서 잘 찢어지지도 않습니다. 이 비닐봉지를 위아래를 이와 같이 개봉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신습니다. 신은 다음에 양말 속으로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와 같이 집어넣고 등산화를 신습니다. 등산화를 신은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테이프가 미처 감아지지 않은 부분을 이렇게 감싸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다가 숏 스패츠, 방수 스패츠를 한번 씌우고 그 위에 이 바지를 덮으면 내려오는 비가 1차적으로 바지를 타고 내려오다 또 숏 스패츠를 타고 내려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비닐이 있어서 등산화 안으로 스미지 못하고 밖으로 흘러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방법도 어느 순간 아주 미세한 그 틈새로 빗물이 스며들기 시작한다면 금방 그 등산화 안이 철벅거리게 되는데, 물론 여성용 패드가 있어서 철벅거리지는 않겠으나 일단 양말이나 발이 젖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후의 방법은 이거는 가장 확실하고 이거는 100% 보장하는 겁니다. 역시 이 편의점에서 그 물건 담아주는 봉투인데요. 이 봉투가 상당히 튼튼해서 웬만해서는 잘 안 찢어집니다. 이 봉투를 등산화 위에 신습니다. 등산화 위에 신고 그 다음에 등산화를 신습니다. 신은 다음에 손잡이 부분 있죠? 봉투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꽉 메어주게 됩니다. 메어주고 아까와 같이 안에 준비를 안 했는데 아까와 같이 방수 스패츠를 이후에 덮어준 다음에 없어도 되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등산화에 물이 들어갔을 때를 가정을 한 거니까요. 그래서 등산화는 젖었지만 일단 안에 있는 여성용 패드가 물을 흡수하게 돼서 철벅거리는 거는 막아줍니다. 그 다음에 양말이나 발이 젖는 것은 이 비닐봉지가 막아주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몇 날 며칠을 걸어도 이 비닐봉지가 찢어지지 않는 한 까딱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긴 산행을 한다 생각할 때는 이 비닐봉지를 여러 개 준비하면 비가 아무리 온다 해도 폭우가 쏟아진다 해도 이 방법은 확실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 산행을 하면서 많이 썼던 방법이라 요거는 확실합니다.
저는 웬만해서 그 장스패스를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오늘 저녁에 가는 곳은 사람이 잘 안 다니는 데가 돼가지고 잡풀이 무성하고 해서 풀이 머금고 있는 물로만으로도 바지가 다 젖고 등산화도 다 젖게 젖을 우려가 있어서 오늘은 장스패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지 위에다 덧대면은 일단은 그 바지가 젖는 것을 좀 막아주지 않을까 해서 오늘 특별히 이 장스패스를 착용하려고 합니다. 물론 비가 오면 산에 안 가면 되지 뭘 그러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긴 장마철 내내 또 공교롭게도 산에 가야 되는 주말이면 꼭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에 안 갈 수도 없고 해서 이와 같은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 마지막에 설명드린 비닐봉지는 확실합니다. 이거는 제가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인데, 다만 단점이 있다면 약간 그 밀리는 느낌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미끌미끌 밀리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설명드린 방법으로 가다가 오늘 산행이 한 18시간 정도 될 것 같은데, 물이 스며들지 않으면은 처음 방법대로 가고, 안 되면은 마지막 방법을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날씨 좋은 날만 골라서 산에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날씨가 아무리 나쁘더라도 사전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떠난다면 안전한 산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어떠한 기상 악조건에서도 즐겁고 건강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